네, 삼십칠 번입니다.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 우리가 앞에서 어떤 내용을 배웠었는지부터 다시 기억 한번 해봅시다. 자, 로그라는 아이는 어디서 도입이 됐습니까? 지수방정식. 자, 지수방정식, 이 지수 자리에 미지수 x가 있어요. 자, 지수 자리에 미지수 x가 있는 것을 지수방정식이라고 하죠. 자, 이 방정식의 이 x의 값을 찾기 위해서 로그라는 아이를 사용을 합니다. 로그 에이비라고 사용하겠다라는 거야. 그런데 우리는요, 여기에서 봐봐. 이 화살표의 방향을 보세요. 자, 요렇게도 당연히 성립하지만 그 거꾸로도 올라갈 수 있어야 됩니다. 얘들아, 요렇게도 갈 수 있어야 되고요. 다시 이렇게도 올라갈 수 있어야 됩니다. 어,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문제는 지금 뭐냐면은 여기서 이렇게 가보자라는 거예요. 얘들아, 뭐라고요? 로그에서 지수방정식으로 가자는 거야. 이건 지금 뭡니까? 로그 방정식 아닙니까? 그래서 거꾸로 가보자라는 거예요. 그럼 거꾸로 어떻게 갈 것이냐? 우리 요거 먼저 다시 적어볼게요. 자, 지금 로그 에이비가 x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요거 두 개 지금 로그 뭐는 로그, 그지? 로그가 뭐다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똑같이 로그 에이비는 x다 이렇게 먼저 적어봅시다. 자, 그랬을 때, 자, 그랬을 때 우리 지수방정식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자, 요 녀석을 적어주시면 돼요. 그대로. 자, 근데 b는 이렇게 시작합시다. b는 뭐다? a의 x제곱, a의 x제곱이다. 이렇게요. 자, 그때 자, 밑은 그대로 밑에 있다고 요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자, 요 진수, 얘가 진수입니다. 진수는, 진수는 밑, 그죠? 밑의 x제곱이다. 이렇게 우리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으면 돼요. 자, 삼십칠 번은 로그에서 어디로 가보자? 지수로 넘어가 보자라는 겁니다. 로그에서 지수로 넘어갈 때는 자, 어떻게 해요? 진수는, 알겠니? 자, 진수는 이렇게 시작하라라는 거예요. 진수는 이렇게 시작합시다. 자, 그럼 여기서는 진수가 누구야? x가 진수죠. 그래서 진수는 이렇게 시작하라고요. 진수는 밑은 밑으로 간다 그랬죠? 자, 요 녀석이 밑이에요. 그래서 삼 적어주시고 로그, 로그에서 지금 지수로 가고 있죠. 자, 그럼 요 지수 자리에 뭐가 와야 돼? 그죠? 이제 나머지 이가 오면 되겠죠? 그래서 x값은 구다라는 거야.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자, 로그 방정식입니다. 로그 방정식에서 자, 지수 방정식으로 넘어갈 때, 자, 시작 어떻게 해요? 진수는 어, 누가 진수야? 요 녀석이 진수야. 자, 여기서 누가 진수입니까? 어, x가 진수죠. 그래서 진수는 진수는 밑, 밑 누가 밑인데? 사가 밑이죠. 그래서 사에 어, 나머지 요 이분의 삼을 여기 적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분의 삼.
자, 그러면 사는 이의 제곱이죠. 자, 그거의 이분의 세제곱이니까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곱하기 되죠. 자, 이의 세제곱 팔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삼 번에서 볼까요? 누가 진수입니까? 요 아이의 입장에서 누가 진수야? 어, 요 녀석이 진수죠. 요 바깥에 있는 요 아이의 입장에서 얘가 진수예요. 자, 시작을 어떻게 한다? 진수는 이렇게 시작하셔라고요. 자, 그럼 진수는 누구다? 로그 구엑스가 진수예요. 진수. 요 녀석이 진수죠. 요 아이의 입장에서. 자, 그럼 밑, 밑. 누가 밑인데? 요 녀석이 밑이에요. 자, 밑. 그리고 요 지수 자리에, 요 지수 자리에 나머지 숫자 마이너스 일이 여기 오면 되는 거야. 자, 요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얼마야? 이분의 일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또 로그 방정식이 나온 거니까 또 진수는 이렇게 가시면 돼요. 누가 진수인데? x잖아요. 진수는 밑, 누가 밑이야? 구가 밑이죠. 어, 구의 이분의 일 제곱이다. 자, 근데 구가 삼의 제곱이거든요. 그거의 이분의 일 제곱이다. 자, 그러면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둘이 곱하기, 곱하기 되죠? 약분돼서. 그지? 삼만 남죠.